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주여 주여 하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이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 자인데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아들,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가 영생한다고 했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을 보시면 내 아버지의 뜻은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고 믿는 자라고 했는데요. 아들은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지금 가시고 안 계신데 어떻게 예수님을 보고 믿는가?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정말 사진을 보고 믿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도 하는데요. 아들을 보고 믿는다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보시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고 믿는 자는 것은 성경을 보고 믿는다는 거, 말씀이 되겠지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시면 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내 아버지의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영생을 얻는 것인데요. 지금 방금 읽은 말씀과 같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시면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성경은 예수님의 기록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고 우리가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었지요. 어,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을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드리셨지요. 그래서 아버지의 뜻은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시는 것이었는데 어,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누가 십자가를 지고 싶겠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아버지의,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옮겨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좀 물려주시라고 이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 예수님도 실, 실질적으로는 그 마음속으로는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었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 이 잔을 물릴 수만 있다면, 이 십자가 지는 것을 물릴 수만 있으면 물려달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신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지요. 그리고 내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아야만이 우리가 영생을 한다고 했지요. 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 받는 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시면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버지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외에는 아들 예수님을 아는 자가 없다고 했고요. 아들과 예수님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아들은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도 똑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아버지와 예수님의 뜻대로 이제 그 계시 받는 자는 어, 예수님이 가시면서 이제 보내시는 그런 성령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지와 예수님의 뜻대로 계시 받는 그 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시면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이게 언제적의 사건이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모아놓고 얼마나 할 말이 많으시겠습니까? 마음도 무거우시고 그때 이제 사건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하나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뜻대로 말을 하고 그리고 장래일을 알려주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주는 진리의 성령을 갖다가 예수님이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내가 실상을 말하노니 하시면서 실상에 관한 얘기가 이 진리의 성령을 보내주시는 그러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으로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이 있으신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그 사명이 우리에게 말씀을 뿌려주셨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은 뿌리는 자는 인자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말씀을 우리에게 뿌려주신 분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이 뿌려주셨고 진리의 성령이 이제 뿌린 그 예수님의 말씀의 씨를 거두는 그러한 사명이시죠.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을 보시면 그가 진리의 성령이죠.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음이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것을 갖고 알려주는 그러한 성령은 진리의 성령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그러한 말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 초대교회는 비둘기 같은 성령이 역사했죠. 근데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면 비둘기 같은 성령은 지금 씨를 뿌리는 사명인데 아니 되는 그런 말씀이지요. 왜 그러냐면 지금은 열매 맺는 시대로서 진리의 성령이 역사하는 시대인데 초대교회로 돌아가면 안 되지요. 그리고 방언도 예언도 지식도 다 부분적이기 때문에 폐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서부터 보시면은 그렇게 나오죠. 방언은 인들로마 카올레스티 뭐 이렇게 방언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만 그게 열매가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방언은 열매를 맺지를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깨달은 말씀 다섯 마디가 일만 마디 방언보다 낫다고 했기 때문에 방언도 폐하고 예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열매 맺는 시대로서 추수꾼의 사명을 우리가 만나야 되겠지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진리의 성령이 알곡성들을 이제 추수한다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가 나왔잖아요. 사람의 아들은 한문으로 말하면 인자지요. 같으니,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하단 말이죠. 예수님하고 비슷하신 분은 누구냐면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가 나왔었죠. 그래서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 인자 같으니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안낫을 가졌더라. 낫은 추수 때 이제 쓰는 그런 물건이죠. 그래서 이안낫을 가지고 추수하는 사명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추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간추려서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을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고 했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을 보시게 되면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보고 믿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시게 되면은 이 성경이 예수님에 관한 증거라고 그랬지요. 그리고 영생하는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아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믿는 것이 영생하고 아버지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는 것인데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몸을 들이셨고요. 그런데 이러한 십자가를 예수님도 사실은 마음속으로는 너무너무 지기 싫어하셨죠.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 이 잔을 물릴 수만 있으면 물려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그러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의 뜻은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가 있었지요. 그 계시받는 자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영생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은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으니까 아버지를 알고 예수님을 알아야 우리가 영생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아버지, 아버지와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는 자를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를 알므로 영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아버지와 예수님의 뜻대로 계시받는 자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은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하-, 한다고 했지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하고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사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령이지요. 그리고, 어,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진리의 성령을 받은 그 인자 같으니가 이 한낱을 가지고 추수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을 상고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